자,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가 베이징 첫째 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징 하면은 여러분 제일 처음에 어떤 게 떠오르세요? 맞아요. 우리 천안문, 그죠? 天安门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곳이 아마 제일 처음에 떠올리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뭐 천안문이나 뭐 자금성, 만리장성, 이화원 이런 곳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첫째 날 첫 번째 장소 우리가 天安门 천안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요, 첫 번째 시간에는 어떻게 뭐뭐 하나요? 怎么 뭐뭐뭐라는 표현을 좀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거기에 어떻게 가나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거 어떻게 팔죠? 그러니까 얼마예요? 라는 뜻. 이거 어떻게 팔아요? 그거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어떻게 작동하나요? 등등등 어떻게 뭐뭐 하나요? 라는 표현에 대해서 제일 처음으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안문 우리가 중국 가보면 이제 베이징 가면은 뭐 버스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택시를 타고 가거나 하면서 한 번쯤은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면 모택동 사진이 엄청 크게 걸려 있죠. 그리고 양쪽 옆으로 큰 중국어가 적혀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인지는 제가 책에다가 담아놨는데요. 책 한번 <laughs> 읽어보시고요. 자, 우리가 천안문을 한번 가볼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볼까요? 请问,请问이라고 했어요. 자, 请 공손한 표현이고 问 묻습니다 라는 표현이죠. 그러면 请问 하면 뭐 실례합니다, 말씀 좀 묻겠습니다, 저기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간단하게 뭐 excuse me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저기요, 请问 이라고 묻습니다. 天安门,天安门 천안문이죠. 天安门怎么 어떻게 走 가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怎么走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워볼 표현 뭐였죠? 怎么 그죠? 어떻게 라는 표현이고요. 뒤에 이제 뭐 동사를 넣어주시면 돼요. 怎么走 우리는 이제 가는 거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走를 넣습니다. 天安门怎么走 천안문 어떻게 가죠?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往前 왕이요 어디 어디를 향해서 어느 어느 쪽으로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前 하면은 앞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往前 앞쪽으로 一直 쭉 무슨 뜻이라고요? 一直 쭉. 네, <laughs> 그래서 발음 비슷하잖아요. 쭉, 直, 쭉. 그래서 一直走 앞으로 쭉 걸으면요. 就到了 곧 도착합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어떻게 말한다고요? 往前一直走就到了. 앞으로 쭉 가면 도착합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서 离这儿远吗?远 뭐죠?
멀다라는 표현이죠. 远吗? 멀어요? 라는 질문이에요. 중국에서 의문문을 만들 때 가장 대표적인 게 세 가지가 있죠. 이렇게 吗를 넣어서 뭐뭐인가요? 라고 의문문을 만드는 거, 그리고 정반 의문문, 부정이랑 긍정을 섞어서 远,不远 이렇게 해서 긍정과 부정을 섞어서 정반대의 의문문, 뭔가요? 안 뭔가요? 라는 걸 같이 연결해 줌으로써 멀어요? 라고 질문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의문대사, 怎么 어떻게, 什么时候 언제 뭐 이런 식으로 의문대사를 사용을 해서 의문문을 만든다는 거, 이렇게 세 가지가 대표적인 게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远吗 멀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离 어디 어디에서, 这儿 여기 여기에서부터 멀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离这儿远吗? 여기서 멀어요? 라고 묻죠. 그랬더니 不远 뭐예요? 안 멀어요. 不远 远에 안 멀다 해서 不를 썼습니다. 그래서 不远 안 멀어요. 可以 뭐뭐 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可以 어떻게 말한다고요? 可以走着去走着 걸어서 去 가다. 그래서 걸어서 갈 수 可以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어떻게 말한다고요? 可以走着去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들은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누군가가 외국인이 와서 여기서 홍대까지, 홍대 입구 여기서 홍대 정문까지 가는데 멀어요? 라고 물어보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죠. 그렇기 때문에 可以走着去 이런 식으로 얘기하실 수가 있겠죠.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다음 문장 한번 볼까요? 자, 우리도 놀랄 때 감탄사로 와 이런 말 하죠. 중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와 하고 놀래죠. 한자는 이렇게 사용을 해요. 그리고 真大,真 진짜, 大 크다. 真大 뭐예요? 진짜 크다. 天安门 천안문은 有多大?有多大? 자, 우리가 이제 多라는 의문 대사가 있는데요. 여기 뒤에 有多大 얼마나 큰 거니? 라고 물어보죠. 그때 有多大를 물어볼 수 있겠고요. 그 大 자리에다가 다른 걸 넣으면 다른 걸 질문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有多高 높다에 高를 쓰면 키가 얼마나 되느냐라는 질문이 될 수 있겠고요. 有多重 무겁다 할 때 重을 쓰면은 多重,有多重 이라고 물어보면 몸무게를 물어보는 게 돼요. 그래서 多 뒤에서도 다양하게 형용사를 넣음으로써 질문을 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는 얼마나 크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多大를 썼어요.
天安门有多大 쓰실 수가 있습니다. 听说 듣기로는요. 天安门 천안문 广场 광장은요. 천안문이 이렇게 있어요. 천안문 그 모택동이 이렇게 걸려져 있고 양쪽 옆에서 문을 들어가면 그 문 뒤로는 이제 자금성이 있고요. 그 천안문 앞쪽에 엄청나게 큰 광장이 있거든요. 그걸 天安门广场이라고 하는데 정말 넓죠. 거기 앞에 국기 게양식, 10월 1일 날 국경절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국기 게양식을 하는데 저 거기 갔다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깔려 죽을 뻔했어요. 정말 저는 새벽에 거기 갔는데 춥고 졸린데 대학교 때 이제 뭔가 그래도 나 중국에 한번 있었는데 국기 게양식은 봤다고 그런 어떤 히스토리를 만들고 그런 어떤 이야기거리 그런 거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볼까 싶어가지고 새벽에 그게 딱 몇 시에 하는 건 없고 해가 딱 뜨면 그러니까 6시를 좌우로 해서 보통 한대요. 그래서 그때 막 졸린 눈을 비비고 새벽 5시인가에 거기를 가가지고 줄을 서가지고 거길 갔는데 사람이 사람이 전 정말 너무 뒤에서 밀고 막 이래가지고 난간에 제가 이렇게 걸쳐져 있었는데 이렇게 뒤집히는 줄 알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끔찍한 기억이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听说天安门广场 네, 천안문 광장은요. 是 뭐뭐입니다. 世界上 세상에서 세계에서요. 最大的广场 세상에서 세계에서 제일 큰 광장이래. 정말 넓거든요. 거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모여서 이제 그 국기 게양하는 거 보고 이러는데 멋있죠. 왜냐면 이제 그게 딱딱딱 그 열 맞추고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 외지간에서 그날 일을 겪고 나서는 어디 가서 사람 많아서 깔려 죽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입에 안 나오더라니까요. 진짜 엄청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听说 같은 경우는 네, 듣자 하니 내가 듣기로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자주 나올 거니까요. 이 표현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꼭 암기해 두세요. 왜냐면 이 표현 뒤에부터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좀 입에 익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듣기로는요. 天安门广场, 천안문 광장은요. 是 무엇무엇입니다. 世界上 세계에서 最大的 제일 큰广场, 광장이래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6개의 문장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런 6문장 그리고 뒤에 이제 패턴 공부까지 우리가 같이 할 건데요. 중국어 공부할 때 사실 제가 늘 하는 말이긴 한데 외국어 공부나 뭐 다이어트나 이런 거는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미 방법을 잘 알고 계신데 못하는 이유가 뭐죠? 부끄러워서. 그러니까 그게 뭔가 못하는 이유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그 뭐예요? 그 힘들어서 귀찮아서, 귀찮아서 잘 안 해요. 뭔가 내가 이 입 밖으로 자꾸 내고 틀리고 이러면은 내가 이거 틀렸는데 창피하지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자꾸 입 밖에 안 내고 또 게을러져요. 내가 1과부터 50과까지 김정은 쌤이랑 랜드마크 중국어 회화 떼기로 마음 먹었는데 오늘은 친구들이랑 술 한잔 했으니까 또 귀찮아서 안 듣고, 내일은 어제 안 했는데 오늘 좀 저번 거 생각 안 나는데 복습하고 할까? 그 다음 날은 또 맞다, 나 여자친구랑 약속 있지? 이러고 안 하고 계속 미뤄지니까 또 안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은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귀찮고, 그죠? 동기부여가 잘 안 되고 이래서 자꾸 포기를 하고 잘 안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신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시건 이제 저와 함께 공부를 하겠다고 이제 동영상 강의를 눌렀잖아요. 1과부터 50과까지는 우리 무조건 끝냅시다. 예, 이걸 마무리를 잘 지으시면 여러분 정말 중국어가 실력이 어느 정도 향상이 되어 있어요. 그건 분명합니다. 물론 자기가 더 열심히 복습하고 자기가 더 열심히 예습하고 자기가 공부한 거 다 암기하고 그러면 훨씬 정말 이거 책한 것만 떼도 여러분 실력 정말 많이 향상이 되어 있을 거예요. 특히 회화 실력. 근데 뭐 그냥 설렁설렁하고 군데군데 기억하고 하시더라도 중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다라는 걸 느낄 거예요. 혼자 하면 잘 안 하게 되고 독학하면 더 안 하게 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반복해서 저랑 같이 연습하시고 또 많이 읽고 원어민 선생님 발음 따라하시고 하면 정말 자연스럽게 언젠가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중국어가 나옵니다. 그건 정말 분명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끝까지 끝까지 함께 해준다고 생각하시고 오늘 이 마음 먹고 눌렀던 이 마음 변치 말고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6개 문장을 설명을 들었잖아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이때는 정말 실제로 대화하는 것처럼 연기하면서 같이 해볼 거거든요. 네. 여러분, 이거 못 봐주겠다라고 생각하더라도 <laughs> 네, 너무 놀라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화한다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그럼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请问天安门怎么走？往前一直走就到了。离这儿远吗？不远，可以走着去。哇，真大！天安门有多大？听说天安门广场是世界上最大的广场。
请问天安门怎么走？
往前一直走就到了。
离这儿远吗？
不远，可以走着去。
哇，真大！天安门有多大？
听说天安门广场是世界上最大的广场。
请问天安门怎么走？
往前一直走就到了。
离这儿远吗？
不远，可以走着去。
哇，真大！天安门有多大？
听说天安门广场是世界上最大的广场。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패턴 연습을 할 거예요. 자, A, B, A, B의 대화 보셨죠? 자, 이제 그 중에 나왔던 가장 중요한 패턴 우리가 뽑아서 연습을 하는 시간인데요. 자, 우리가 怎么 이 표현을 좀 연습을 해볼 거예요. 怎么 어떻게 뭐뭐 하나요? 怎么 하고 뒤에 궁금한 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怎么去 어떻게 가나요? 怎么走 이제 걸어갈 때 보통 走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怎么走,怎么去 이런 표현들이 있죠. 자, 그렇다면 지하철역 어떻게 가나요? 우리가 여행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거 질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지하철역을 알아야 되는데 지하철역은 중국어로 地铁站,地铁站 지하철역입니다. 그럼 지하철역 어떻게 가요? 어떻게 말하죠? 地铁站怎么去?地铁站怎么去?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이 음식은 어떻게 먹어요? 라고 쓰려고 해요. 이 음식은 중국어로 这个菜. 먹다는 어떻게 말하죠? 吃. 자, 그럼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얘기해요? 怎么吃 쓰시면 되겠죠. 그럼 이 음식은 这个菜怎么吃 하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怎么 뒤에 동사, 네, 궁금한 동사를 넣어주시면 돼요. 팔다가 卖예요. 买 사다, 팔다는 卖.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비유로 많이 비유를 할 건데 그게 바로 买. 买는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서 팔 수가 없고 사는 거고 卖 같은 경우는 위에 열 십자를 이렇게 얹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이 있어서 팔 수 있다라고 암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卖 팔다인데 怎么卖는 어떻게 팔아요니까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말로 多少钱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多少钱 아시는 분은 대답하시면 좋은데 얼마예요? 라는 뜻이죠. 多少钱 얼마예요의 多少钱과 怎么卖는 비슷한 뜻입니다. 怎么卖 어떻게 팔아요니까 보통 요거는 이제 채소, 어떤 뭐 과일 이런 거 사러 시장 갔을 때 怎么卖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多少钱보다는 고기나 뭐 채소나 과일이나 이런 거 살 때는 怎么卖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그래서 西瓜, 수박은요. 怎么卖 어떻게 팔죠? 얼마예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泡菜, 김치가 중국어로는 泡菜예요. 그러면 泡菜怎么做? 김치 어떻게 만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죠. 실제로 한국에 와서 김치 만드는 체험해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한번 촬영을 간 적이 있었는데 외국인들이 저보다 더 잘 만들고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泡菜怎么做? 그죠? 做는 만들다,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泡菜怎么做? 어떻게 만들죠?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这个 이거는요. 怎么操作?操作가 작동하다. 그죠? 어떻게 이렇게 조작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조작해요? 어떻게 작동해요? 어떻게 켜는지 몰랐을 때 这个怎么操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怎么 뒤에다가 去, 吃, 卖, 做, 操作 이런 동사들을 넣어서 어떻게 가는지, 먹는지, 파는지, 하는지, 작동하는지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우리 문장 완성해서 배웠던 이 표현들, 패턴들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따라 읽어주실 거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地铁站怎么去？地铁站怎么去？这个菜怎么吃？这个菜怎么吃？西瓜怎么卖？西瓜怎么卖？泡菜怎么做？泡菜怎么做？这个怎么操作？这个怎么操作？ 잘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 가가지고 중국 음식을 먹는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요. 그러면 이 음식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말해요? 这个菜怎么吃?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지하철역 가고 싶어요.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지하철역 어떻게 가요? 뭐라고 말한다고요? 地铁站怎么去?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 뭐예요? 怎么 땡땡, 怎么 땡 이 표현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가 대화 나눴던 A, B, A, B 나왔던 표현 중에서도 여행 가서 사용하기 정말 좋은 표현들 많습니다. 꼭 암기하시고 우리 다음 스팟에서, 다음 랜드마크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